안녕하세요. 오늘은 릴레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AMP 강의도 올리고 여러 가지 강의를 하고는 있는데 항공전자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돼요. 다른 것들이야 어디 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부들이 많은데 항공전자는 배우기도 어렵거니와 항공정비사라고 하더라도 잘 모르는 분들이 아직은 많아요. 근데 이제 항공기가 점점 전자, 첨단 이런 쪽으로 많이 이제 강화되면서 전자 부분이 많이 이제 포함이 되는데, 이제는 특기를 상관하지 않고 전자를 무조건 알아야 되는 이런 상황까지 왔습니다. 근데 전자 공부가 좀 어렵다 보니까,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좀 등한시하게 되고, 그래서 기본을 이제 설명드리는 강의를 많이 하기도 하고 제자들한테도 많이 강조를 하는데 아직은 또 많이 어려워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작은 것부터 기본적인 것부터 하나씩 좀 알아가다 보면 조금 더 재밌어지고, 재밌다 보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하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또 남다른 경쟁력도 갖게 되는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경험을 했고, 이런 부분을 충분히 공부를 하신다면 충분히 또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정비사 혹은 직업인으로서 거듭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한테 많이 강조를 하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 릴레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이 릴레이는 항공기용은 아니고요. 일상에서 혹은 일반적인 장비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릴레이인데, 12V 전원을 사용하는 산업용 릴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좀 큰 편에 속하고, 제가 강의를 자주 하는 산업기사에서 사용하는 그 릴레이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크기가. 요거는 일반 장비에 들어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사이즈도 좀 크고, 이 안에 볼 수 있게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근데 이 릴레이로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이게 내부 구조를 이제 설명하기가 조금 수월해서 이걸 사용을 하는 거고요. 항공기용 릴레이도 기본적인 구성이나 구조는 다 다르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릴레이가 뭐냐? 전자석을 이용해서 회로를 제어할 수 있는 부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회로도도 기본적인 내부 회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여기 이제 핀이거든요. 이 핀을 통해서 전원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데, 어느 핀으로 어떤 전원이 들어가는지를 이제 설명을 해 놓은 부분인데, 이거는 관련 강의를 이제 들어야 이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 이 부분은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 부분은 이제 구조적인 것만 오늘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안에를 분해하면 이제 요렇게 생긴 것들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아까 같이 핀은 똑같죠. 근데 내부 구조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는 정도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핀이 되겠죠. 이 핀으로 전원이 들어가서 여기 끈 보이시죠? 이거 구리선, 요 구리선이 이제 코일을 이루고 있는 conductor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게 요게 이제 코일입니다. 요게 코어라고 부르는데, 요게 철심으로 만든 코어가 여기 들어가 있고 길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요 구리선이 이걸 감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감고 있는 부분들이 이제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배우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전류가 여기 흐르면 요 코일에 의해서 자기장이 형성이 되고, 자기장이 요 코어에 작용을 하게 되면 요 가운데 있는 그 철심이 자석으로 바뀝니다. 근데 이제 전류가 흐를 때만 자석이 되기 때문에 전자석이다, 이렇게 부르죠. 요 전자석은 전류가 흐를 때 자화가 되고, 자석이 되면 생각보다 자기장이 강하게 나와요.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요 보시면 요거죠. 요거 철판, 동그란 철판 있죠. 요 철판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그럼 끌어당기게 되면 요게 요렇게 붙게 되죠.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이렇게 움직임을 만들어내는데, 즉 요 전류를 제어하면 요 플레이트를 당겼다 놨다 할 수 있는 힘을 만들 수 있다라는 뜻이 되고, 요 전류를 제어해서 요 전선으로 전류를 보냈던 것이 이쪽으로 가느냐 아래로 가느냐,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위로 가겠죠. 위로. 근데 이렇게 요게 이제 코어가 작동을 하게 되면 내려와서 밑으로 가겠죠. 그래서 요 전류를 이쪽으로 보낼 것이냐 이쪽으로 보낼 것이냐를 선택해서 내가 제어할 수 있는 이런 역할로 사용하게 되는 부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요걸 이제 폴이라고 부르는데, 폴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스위치, 즉 요 코일의 전류를 제어해서 요 두 회로를 제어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겠죠.
이 폴의 개수는 뭐 얼마든지 늘릴 수가 있어요. 회로에 따라서. 그래서 많이 늘려도 되니까 이건 상관이 없고, 이제 이 자석의 힘이다 보니까 끌어당기는 인력만 작용을 할 수가 있어서 반대쪽에는 스프링으로 이걸 항상 여기 지렛대처럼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렛대처럼 여기 힌지를 만들고 스프링으로 이렇게 끌어당기고 있으니까 위쪽으로 고정된 상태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코어의 전류가 흐르면 이렇게 당겨지는 이런 역할. 아주 간단하죠? 간단하지만 엄청나게 사용하는 용도가 많다라는 사실, 그리고 기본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부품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그래서 많이 공부하시고 재밌게 공부하시면 좋겠네요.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관련 강의라든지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